Hello everyone. 여러분 잘 지냈어요? 자, 오늘은 6과 수업을 해볼 거예요. 5과에서 했던 걸 잠깐 생각해 볼게요. 우리 5과에서부터 사실은 봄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자, 봄은 영어로 뭐였죠? Spring. 맞아요. 자, 그런데 5과에서 배웠던 가장 중요한 표현은, 자, 선생님이 지금 줄치고 있는데 기억나요? Look at 이었어요. 뭘 봐? 이런 거였죠. Look at the butterfly. 나비 좀 봐. Look at the bluebird. 저 파랑새 좀 봐. 무엇을 좀 보렴 할 때 look at 을 썼어요. 자, 오늘은 제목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Wake up. 들어본 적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천천히 해줄게요. Wake up. 자, wake는 일어나다 라는 거예요. Up은 특별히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합쳐서 일어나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자, 한번 써볼게요. 일어나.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이 있어요. 그 동물들이 봄에 이제 겨울잠에서 깨어나잖아요. 그때 wake up, 일어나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단어부터 한번 listen, point and repeat 해보는 걸로 해요.
Lesson 6. Wake up. Words. Listen, point, and repeat. Frog, bat, turtle, squirrel, bear.
Frog, bat, turtle, squirrel, bear. 자, 첫 번째 단어 개구리인 것 같아요. 그쵸? 이거를 frog 라고 한답니다. 자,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Frog, frog. 맞아요. 개구리 한번 써볼게요. 자, 그 다음 단어 이거 뭔 것 같아요? 박쥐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맞아요. 우리 배트맨 할 때 들어본 적 있었을 것 같아요. 자, bat, bat, 박쥐 한번 써볼게요.
The next picture, what is this? This is a turtle. 맞아요. Turtle, turtle 하면 거북이라는 뜻이에요. 적어볼게요. 아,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Turtle, turtle, 거북이. 원래는 turtle, 틀 발음인데 빨리 해서 turtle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우리 친구들은 다람쥐 좋아해요? 귀엽잖아요. 따라해 볼게요. Squirrel, squirrel. 네, squirrel 이에요. 조금 발음이 어렵죠? 다람쥐 적어볼게요. 마지막 단어예요. 이거는 많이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요. Teddy bear 할 때 들어본 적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곰은 영어로 bear, bear. 적어볼게요. 곰. 자, let's talk. 이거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Do you like animals? One more time. Do you like animals? 네, 맞아요. Animal이 동물이에요. 동물이라고 한번 animal에 적어볼게요. Like는 전에 했었어요. You는 너는이고, 그쵸? 그래서 너는 동물을 좋아하니? Do you like animals? 자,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 do you 이렇게 물었으면 어떻게 대답했죠? 맞아요. 맞으면 yes, I do. 아니면 no, I don't 라고 대답했어요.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 동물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엄청 좋아하는 것도 아니어서 나는 no, I don't 라고 할 거예요. 좋아하는 친구들은 yes를 쓰면 돼요. Yes, I do. 자, 좋아하지 않으면 no, I don't. 둘 중에서 자기가 해당하는 것만 쓰면 돼요. The next question. 다음 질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선생님이 읽을 테니 따라 읽어주세요. Which animals can you see in spring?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Which animals can you see in spring? 네. Which animal 할 때 이건 어떤 동물을, 어떤만 써볼게요. 동물을 can you see? 우리 can 배웠어. 그죠? 할 수 있다 였잖아요. 그래서 see는 보다고, 너는 볼 수 있니? In spring, 봄에. 봄에 너는 어떤 동물을 볼 수 있니? 개구리. 개구리는 사실 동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개구리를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도 쓰세요. 자, 볼 수 있어? 하면 어떻게 했죠? 그렇죠. can을 썼어요. I can see a frog. I can see a frog. 나는 개구리를 볼 수 있어. 자, 다 썼어요? 그럼 우리 페이지 39 한번 해봐요.
Sight words. A. Listen and repeat. Then stick.
네, 스틱은 좀 이따가 해주면 돼요. 일단 읽어볼게요.
Wake.
Wake up now.
Up. Now.
자, wake는 일어나다 라는 뜻이고요. Wake up 합쳐서 일어나였다, 그쵸? Now를 처음 봤으니까 우리 써볼게요. 지금, 지금이 now예요. 아래 있는 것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스티커 붙여볼게요.
B. Listen, point, and say. Wake up, frog.
Wake up, frog.
Wake up, bat.
Wake up, bat. 둘 다 wake up 하는 거 보니까 일어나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개구리니까 개구리야 일어나. 두 번째는 박쥐니까요. 박쥐야 일어나 라고 하는 표현이겠죠. 자, 여기 A번에 wake up now 이 부분 스티커를 붙여도 좋고요. 그냥 써도 괜찮아요. 한번 써볼게요. 자, 다 쓴 친구들은 이제 페이지 40, 40으로 한번 가봐요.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Wake up.
자, 여러분들 포인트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Goodbye, winter. It is spring now. Wake up, everyone. Wake up, frog. Wake up, bat. Wake up, turtle. Wake up, squirrel. Wake up, bear. Let's go enjoy spring.
우와, 오늘 wake up이 대부분이야. 너무 쉬울 것 같죠? 엄청 쉬워 보여요. 자, 같이 해볼게요. Wake up은 무슨 뜻이었죠? 맞아요. 일어나. 적어볼게요. 일어나. 누구를 깨울 때 wake up 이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 아빠가 자고 있어. 아빠 일어나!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Wake up, Dad! 라고 하면 돼요. 엄마 일어나! Wake up, Mom! <laughs> 맞아요. 한번 써먹어 보세요. 그러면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이런 말도 영어로 할 줄 알아? 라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첫 번째예요. Goodbye winter. Goodbye winter. 자, 선생님 지금 여기 부분 첫 줄 읽은 거예요. Goodbye 들어본 것 같은데 무슨 뜻이죠? 잘 가. 그쵸? Winter이 뭘까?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살짝 했는데 한번 떠올려 볼까요? 이건 안 써도 돼요. 우리 썼으니까. 봄은 spring 이었어요. 맞아요. 여름은 뭐였지? Summer. 맞아요. 가을은 F로 시작하는데 혹시 기억나는 친구들 있어요? 뭐였지? Fall. 겨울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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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ter. 맞아요. 요즘에 그 아이들 언니 이름도 winter라고 있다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러면 goodbye winter는 잘 가, 겨울아, 겨울아 이렇게 먼저 써볼게요. 겨울아, 잘 가. 글씨가 잘 보이나요? 조금 더 진하게 써줄게요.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읽어봐요. 천천히 읽을게요. It is spring now. It is spring now. 자, now가 뭐라고 했죠? 지금. 그 다음에 spring은 봄이니까 지금 봄이야.
Is 이런 건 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도 적어보세요. 저는 또 적어준 적 있긴 있어요. 지금 봄이야. 자, 그 다음 읽어볼게요. 따라 읽어주세요. Wake up, everyone. One more time. Wake up, everyone. 잘했어요. Wake up은 일어나였다. 그쵸? Everyone은 모두란 뜻이거든요. 모두들 일어나. 보자. 그러고 보니까 그림 볼게요. Let's look at the picture. 우와. 선생님이 그림을 먼저 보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마음이 좀 급했네요. 자, 동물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쵸? 우리가 배웠던 동물들도 많네요. 근데 안 배웠던 동물이 하나 나왔어요. 자, 여기 선생님 지금 화살표 하고 있는 이 동물이 다른 동물 친구들을 wake up, 깨우고 있다. 그쵸? 자, 그럼 이 동물은 뭐냐면 고슴도치 같죠? 고슴도치는 앞에 안 나왔는데 한번 적어볼게요. hedgehog라고 해요. 고슴도치는 hedgehog. 조금 어렵죠? Hedgehog. 그냥 한번 들어만 주세요. Hedgehog is waking up the other animals. Hedgehog가 다른 동물들을 wake up, 깨우고 있어요. 자, 누구를 깨우나 이제 깨우러 가보자. 선생님 따라 할게요. 한 줄 바로 따라 할게요. Wake up, frog. Wake up, frog. 무슨 뜻일까요? 개구리야, 일어나. 적어볼게요. 처음으로 개구리를 깨웠어. 그쵸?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읽어볼게요. Wake up, bat. Wake up, bat. Bat가 뭐였지? Batman 할 때, 그쵸? 박쥐. 박쥐야, 일어나. 적어볼게요. 잘했어요. 이제 네 문장밖에 안 남았어. 오늘 진짜 빨리 끝나겠다. 자, 그 다음 Wake up, turtle. Wake up, turtle. 자, turtle이 뭐였죠? 거북이 맞아요. 그럼 적어볼까요? 까만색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거북이야, 일어나. Wake up, turtle. 자, 잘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편한 데 써주면 돼요. 자, 그 다음은 wake up, squirrel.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Wake up, squirrel. 오케이. Squirrel이 뭐였지? 맞아, 다람쥐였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 밑에 적을 거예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다람쥐야, 일어나. 적는 건 여러분들이 편한데 적으면 돼요. 여기가 까만색이어서 안 보일 것 같아서 선생님 아래에 적었어요. 아래에 적어도 괜찮아요. 근데 글씨를 좀 작게 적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wake up bear. Wake up bear. 자, 뭐죠? 곰아, 일어나. 오늘은 wake up만 알면 거의 다 알 수 있어. 그쵸? Wake up. 자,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 여기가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 했던 게 많이 나와요. 읽어볼게요. Let's go enjoy spring. One more time. 이번 한 줄 그대로 읽어볼게요. Let's go enjoy spring. 자, 우리 let's 배운 적 있잖아요. 그쵸? 뭐죠? 무슨 뜻이었죠? 뭐뭐 하자 이런 거였어요. Let's go 하면 가자 겠죠. Enjoy는 즐기다 라는 뜻이거든요. 한번 적어볼게요. 즐기다. Spring은 봄이었고요. 그쵸? 그럼 한번 적어볼게요. 봄을 즐기러 가자. 아, 봄 따뜻해졌어. 예쁜 꽃도 많이 폈다고. 봄을 즐기러 가자. 빨리 일어나. 봄을 즐기러 가자. 우와, 다 했어요. 우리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단어 맞아요. 써볼게요. 자, 오늘은 어떤 게 나왔었나? 자, frog 써봐 돼 있다. 그쵸? Frog 어디 있어? Where is the frog? 두 개가 있는데 선생님 40페이지 쓸게요. 자, frog. 그리고 bat. Where is bat? 여기 있네. Bat. 박쥐. The next word is turtle. Where is turtle? 여기 엄청 졸려하고 있어. Turtle.
자, 그리고 squirrel. Squirrel 너무 귀여워. 선생님 대문자 소문자 왔다 갔다 했네요. 미안해요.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를 적어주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꼭 대문자를 안 적어줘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대문자랑 소문자를 조금 왔다 갔다 했어요. 첫 번째 할 때. 자, 그리고 bear, 곰 여기 있네. 어우, 졸려서 눈을 못 뜨고 있어요. 자, bear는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다 적어볼게요. 여러분은 연필이어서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적어보세요. 자, 우리 question 해볼게요. Point to each animal and say. 그 다음에 뭐라고 쓰고 wakes up 이라고 얘기하는 거네요. 여기 동물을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자, frog wakes up 이라고 쓰면 이번에는 무슨 뜻이 되냐면 개구리가 일어났어요 라는 뜻이 돼요. 자, 그럼 우리 하나씩 넣어서 읽어볼까요? 개구리 frog wakes up. 박쥐는요. 시작. Bat wakes up. 그 다음 거북이가 일어났어요. 그러면요. Turtle wakes up. 아까 wake up turtle 하는 거랑 또 다르다, 그쵸? turtle을 먼저 쓰면 거북이가 일어났어요 라는 뜻이 돼요. 그 다음 다람쥐가 일어났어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Squirrel wakes up. 자, 마지막으로 곰이 일어났어요 하면요. Bear wakes up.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은 어떤 표현을 배웠다고요? Wake up. 일어나 하는 표현을 배웠어요. 아, 근데 우리 친구들 갑자기 아까는 wake up인데 지금 왜 wakes up이지? 여기에 s가 왜 붙어 있는 거지? 이게 궁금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잠깐 설명해 주자면, 주인공이 그 문장에서 주인공이 나와 너를 뺀 나머지 사람이나 물건이 한 개 있을 때 영어에서는 그 다음 동작에 s를 쓰는 거, 그런 게 있어요. 지금 들으니까 너무 어렵죠? 선생님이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면 내가 너를 사랑해 할 때는 나니까 그냥 I love you거든요. I love you는 많이 들어봤죠? 이건 안 써도 돼요. 그냥 들어보세요. 근데 나랑 너 빼고 누구 한 명 해볼까? 누구 해볼까? 너의 엄마가 너를 사랑해 할 때는 Your mom. 선생님 색깔이 너무 잘 안 보이겠네. Your mom. 자, 엄마는 나랑 너가 아니잖아요. 그땐 love가 아니라 loves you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wakes 한 것처럼. 앞으로 엄청 많이 나올 건데 지금은 좀 어렵게 들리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네, 다음에 나오면 더 자세하게 얘기해 줄게요. 자, 친구들 뒤에 있는 문제 풀고 그 다음 단어 쓰면 오늘의 공부는 끝이랍니다. 여러분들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